제일 편에서 저는 기도하다가 제 몸에서 나와 천사를 만나서 지옥과 낙원을 보았습니다. 제이 편에서는 천국에서 예수님을 뵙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온 이야기를 제 자녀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옥과 낙원을 본 후 예수님 보좌 앞으로 가기 위해 천사를 쫓아가다가 아름다운 큰 문이 있는 곳에 도달하였습니다. 문이 열리고 유리바닥을 지났습니다. 또 문이 있는 곳에 이르러서 문이 열려 보석바닥을 지나고 이렇게 계속해서 아름답고 빛나는 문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그것을 통해서 들어갔습니다. 그때 저의 모습을 보니 제 입은 옷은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. 훗날 성경을 다시 읽다가 제가 본 문의 모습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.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, 둘째는 남보석이요, 셋째는 옥수요, 넷째는 녹보석이요, 다섯째는 홍마노요, 여섯째는 홍보석이요, 일곱째는 황옥이요, 여덟째는 녹옥이요, 아홉째는 담황옥이요, 열째는 비취옥이요, 열한째는 청옥이요, 열두째는 자수정이라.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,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. 라는 말씀과 같음을 깨달았습니다. 이천구 년 제가 간증하는 지금은 여기저기 자동문이 많지만 저는 육십 년 전 그때는 천국에서 자동문을 처음 보았으며 천국에서 온갖 보석을 본 후부터는 물질에 대한 욕심이 사라졌습니다. 천사가 저를 데리고 그것을 통과하여 가는 중에 너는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많은 이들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라고 또 일러주셨습니다.
이렇게 열두 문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보좌에 앉으셨는데 빛 때문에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. 저는 보좌 앞에 인도되어 머리 숙여 무릎을 꿇었습니다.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께서 앞으로 너가 할 일을 가르쳐 주겠다며 말씀하셨습니다. 먼저 말씀을 주시고 방언, 예언, 통역, 신유, 지혜, 영 분별의 은사를 주노니 그 은사를 받으라고 하시며 너는 앞으로 세상에 나가 많은 사람을 위해 그들의 어머니의 심정으로 기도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훗날 너 외에 나의 다른 종을 예비하셔서 너와 같은 은사를 부어주리라 약속하셨습니다. 또 이어 말씀하시기를 너 자녀 중에 목회자를 줄까? 라고 말씀하셔서 아닙니다. 저는 저 하나로 희생하면 되었지 내 자녀들에게는 절대로 목회자의 직분을 주지 마십시오. 지금이라도 저를 지옥에 가라면 가겠으니 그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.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예수님께서 웃으시면서 얼마나 너가 그로 인해 핍박받고 멸시받았으면 그런 말을 하겠느냐 그러시면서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너는 선교사들을 길러내는 전도사역을 할 것이다. 저는 예수님께 말씀드리기를 제가 경제적으로 자립이 되어야지요. 교회로부터 물질적 도움을 받아 전도사역을 할 수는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사역을 하게 하시려면 저를 다른 나라에 가라면 가겠지만 저는 교회나 교인들로부터 십 원 하나 받지 않겠으니 교회로부터 선교헌금을 받고 선교하라고 하시면 저는 선교사역을 하지 않겠습니다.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래, 네 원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. 그 후 해외 선교사역을 위해 교회로부터 돈을 받은 사실이 지금까지 전혀 없었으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통해 저에게 직접 주신 것으로 선교사역을 감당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저를 물 위에 나무가 한 그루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갔습니다.
나무 위에 저를 올려놓으셨는데 나무 위를 보니 구렁이가 긴 혀를 날름거리고 있었고 아래를 내려다보니 호랑이가 큰 입을 쩍 벌리고 있었습니다. 예수님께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저에게 물어보시더니 사탄이라고 하시며 너가 저 사탄을 물리쳐야 한다고 하셨습니다. 저는 물리칠 자신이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말씀하시기를 너의 일이 사탄을 물리치는 것이니 너에게 이를 물리치고 잡아낼 능력을 줄 테니 염려하지 말고 내게서 받은 능력으로 물리치고 세상으로 나가라고 하셨습니다. 저는 무서워 꼼짝을 못하고 있는데 재차 네 번을 반복하여 저에게 말씀하셨고 그 무엇인가 탁 치는 소리와 함께 저는 깨어났습니다. 이 장면을 다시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. 저를 세상에 내보내기 전 예수님께서 저를 앉혀놓고 방언을 말하고 따라하라고 하시고 이를 통역해 주시면서 방언을 하게 하셨습니다. 너가 전도하려면 말씀이 필요하지 하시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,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하셔서 그 말씀을 받았고, 방언 통역의 은사를 받아야 한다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방언을 말씀하시면서 통역해 보아라고 해서 이런 말씀이네요 하시면서 들어보시고 맞다고 하시고, 그 다음 사탄을 물리치는 은사도 주셨는데 한 손에는 검을 들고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들고 나가서 사탄 물리치는 능력도 주셨습니다. 그리고 병 고치는 은사도 받으라고 해서 저는 순종하여 주시는 은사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투시의 능력을 받아야 한다고 하시면서 투시 받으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순간 저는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려고 하는데 얼굴에서 나오는 빛이 너무 강해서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크게 웃으시면서 너는 이제 세상으로 나가라고 하셨습니다. 그때 본 예수님의 모습은 다니엘서 십 장 육 절에서 같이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녹과 같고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저는 나가기 싫어요. 여기서 그냥 살겠습니다. 라고 졸라댔지만 아니다, 이제 때가 되었으니 나가라고 하시면서 저를 탁 치시는데 제가 깨어난 것은 관속이었습니다. 이 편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기로 하고 계속해서 다음 얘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